인생은 자, 내 기준에 맞게 계속 하는 겁니다. 자, 이건 뭐예요? 여기도 이제 열처리 해놨죠. 다시 표현하지만 10일 간격, 9월 10일, 20일, 30일 이렇게 풍경이 탁탁탁 급하게 바뀝니다. 자, 저는 지금도 표현해요. 열처리하고 파쇄하고 로탈 치고 물을 대야 된다. 그리고 이맘때에 물을 한번 대주면 좋다, 이런 얘기. 근데 여건이 되면 하고 안 되면 지나가요. 그리고 이제 그런 기준으로 했을 때 토양의 보수력이 가장 좋았다라는 표현이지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표현은 아니에요. 그리고 옳고 그름을 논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결과물 논하는 거지. 결과물과 과정으로 봤을 때 그렇게 했을 때가 좋더라, 이런 얘기지. 넌 뭐냐? 넌 선충이냐? 아니야, 선충은 아니죠. 그렇지. 호박이 굵기가 이렇게 확 굵어지는 것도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과부하 느낌이 걸렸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니까. 자, 여튼 원형 그대로 흘러가면서 원형 그대로 이제 사그라드는 느낌, 그런 게 좋은 겁니다. 자, 인연 따라가는 거고, 먹고 살고 이제 계산만 나온다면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더라. 자, 참고하세요. 자, 하여튼 그렇다. 뭐 풍경이 좀 더 가야 된다. 자, 오늘은 하늘이 많이 많이 도와주네요. 이상입니다. 많이 보여드렸죠? 내가 봤을 땐 오늘도 아무리 안 봐도 한 10농가 이상은 본 것 같다. 멍멍이 있네. 이상입니다.